야, 너도 이런 적 있지? 침대에 누워서 폰 들고 인스타그램 구경하다가 갑자기 왜 이렇게 우울해지는지. 오늘도 어김없이 SNS를 열어보면 여기저기서 완벽한 인생들이 쏟아져 나와. 저 친구는 몰디브에서 수영하고, 저 동료는 승진했다고 자랑하고, 옛 동창은 결혼식 사진 올리고. 근데 말이야, 내가 재미있는 실험 하나 해봤거든. 작년에 내가 제주도 여행 갔을 때 찍은 사진들 다시 꺼내봤어. SNS에 올린 사진은 환하게 웃으면서 청정 바닷가에서 커피 마시는 모습이야. 근데 그때 실제로 있었던 일을 적어보니까 비행기 연착으로 2시간 공항에서 대기하고 숙소 도착하니 에어컨 고장났다고 하고 렌트카는 누가 긁어놓은 거 발견하고, 아, 그리고 그 유명한 카페 주차하는 데만 40분 걸렸어. 그러다가 문득 깨달았지. 남들의 SNS도 다 이런 거 아닐까? 완벽해 보이는 순간들 뒤에 보이지 않는 스트레스와 실패와 좌절이 있을 텐데 우리는 왜 그걸 자꾸 잊어먹는 걸까? 심리학에서 이걸 하이라이트 편향이라고 부른대. 마치 영화의 하이라이트 장면만 모아놓은 예고편처럼 SNS에서는 인생의 가장 빛나는 순간들만 보이는 거야. 근데 재미있는 건 우리가 이런 걸 알면서도 자꾸 속아 넘어간다는 거지. 내 친구 민수를 예로 들어볼까? 작년에 민수가 로펌 변호사 된 거 축하한다고 올렸을 때 나는 속으로 얼마나 부러워했는지 몰라. 근데 어제 술 한잔 하면서 들어보니까 매일 밤 12시까지 야근하고 주말에도 일하고 애인이랑은 헤어지고. 아, 그리고 말이야. 저번에 내가 비싼 레스토랑에서 찍은 사진? 사실 그거 회사 접대였어. 게다가 다음날 배탈 나서 응급실까지 갔다니까. 그러니까 말이야. 우리가 SNS에서 보는 건 남들 인생의 예고편이라는 거지. 근데 예고편만 보고 영화 전체를 판단할 수 있어? 그래서 말인데 오늘부터 이렇게 해보는 건 어때? SNS 볼 때마다 이렇게 생각하기로 해. 아, 이건 예고편이구나. 본편에선 무슨 일이 있었을까? 그리고 가끔은 남의 인생 구경하는 대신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되어보는 거야. 폰을 내려놓고 잠깐 밖에 나가서 산책도 하고, 오랜만에 친구한테 전화도 걸어보고, 아, 그리고 진짜 웃긴 건 알아? 내가 이렇게 SNS 보면서 우울해할 때 다른 누군가는 내 SNS 보면서 똑같이 우울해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 이제 서로의 예고편에 속지 말자고. 완벽한 인생은 없어. 완벽한 순간들만 있을 뿐. 그리고 그 순간들 사이사이에는 우리들의 진짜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걸 잊지 말자고. 사실 말이야. 완벽해 보이는 SNS 속 순간들은 우리를 더 외롭게 만들 뿐이야. 하지만 우리 모두 알고 있잖아. 진짜 행복은 좋아요. 숫자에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들 각자의 일상에 있다는 걸. 그러니까 오늘도 누군가의 SNS를 보면서 한숨 쉬고 있다면 기억하자. 당신의 일상이 곧 행복이라는 걸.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왜냐하면 진짜 중요한 건 남들 인생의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우리들 각자의 본편이니까. 다음에 또 보자고.